굽어있는 등만 잘 펴줘도 놀라울 정도로 상체 라인이 달라집니다. 하루 딱 8분만 투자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옷태가 달라질 겁니다. 자, 그럼 운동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 동작은 팔꿈치로 원 그리기입니다. 양손 터치! 원을 그려주세요. 자, 톡톡이들 오늘 하는 모든 동작은 앉아서도 진행 가능하니까 한번 꼭 따라해 보시고요. 8가지 동작만 꾸준히 해도 상체 라인이 예뻐지니까 한번 꾸준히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모든 동작은 양쪽 날개뼈를 딱 모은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등이 굽지 않게 활짝 펴질 수 있게끔 날개뼈를 모아주세요. 그래서 팔꿈치가 내 몸보다 약간 뒤에 있다고 생각하고 진행해 주셔도 좋아요. 자, 혹시라도 어깨가 올라간다 싶은 톡톡이들은 팔 이렇게 놓고 진행하셔도 돼요. 자, 계속 날개뼈 주변이 부드러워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기초라고 보시면 되세요. 등이 굽어있는 분들은 날개뼈가 어디 있는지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우리 톡톡이들 내 등이 좀 굽어있다 싶으면은 내 날개뼈가 여기 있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날개뼈를 찾아주세요. 날개뼈 어디 숨어 있었어? 왜 이제 나타난 거야? 반가워.
3, 2, 1, 0.
이렇게 <laughs> 날개뼈랑 인사를 해주시고, 자, 두 번째는 W 동작인데 알파벳 W 모양을 내 팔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양팔 위로 알파벳 W 이렇게 조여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열어주고 내 팔꿈치를 몸 옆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가주세요. 자, 그리고 팔은 잘하고 있는데 등이 굽으면 안 되겠죠? 등은 활짝 열어주면서 팔꿈치를 끈적하게 내려놓습니다. 자, 끈적한 무언가를 위해서 끈적하게 내린다는 느낌 또는 진짜 무거운 물건을 내가 끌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가주세요. 팔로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등의 힘으로 끌어내리는 느낌을 가져가야지 등 근육이 사용됩니다. 자, 등만 펴줘도 상체 라인이 달라질 수 있고요. 그 다음 지금 이 동작만 잘 따라해도 승모근 라인까지도 예쁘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왜냐면 등에 근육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 등이 굽거나 승모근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톡톡이들 오늘 언니랑 같이 등신 돼보는 거야. 지금 욕하는 거 아니에요. 나랑 함께 등신될 톡톡이들 여기 모여라. 자, 천천히 가셔도 되니까 자극을 충분히 느끼면서 가주세요.
3, 2, 1, 0.
자, 다음 동작은 손바닥이 앞쪽을 향할 수 있게 놓고 팔 약간 뒤로 밀어서 여기서 원을 그려주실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으로 원을 그리는 게 아니라 내 날개뼈로 원을 둥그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날개뼈 사이에 있는 근육을 전부 다 사용해주고 날개뼈로 동그란 원을 그려주면서 날개뼈 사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겠죠. 자, 굽은 등인 톡톡이들은 날개뼈 사이에 붙어있는 이 능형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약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능형근을 오늘 강화시켜서 등을 활짝 펼쳐내는 걸 목표로 잡겠습니다.
자, 손바닥이 앞쪽을 향하게 되면 어깨가 말리겠죠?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따봉손이 위를 향하게 해서 손바닥을 활짝 펼친 상태에서 진행해주세요. 와우, 완전 이거 팔까지 아픈데? 뭐예요, 여러분 이거? 우리 접시 돌리기 생각나네, 그죠? 자, 날개뼈로 원을 그려서 자연스럽게 등 근육을 계속 열어주세요. 자, 동작 너무 빠르지 않아도 돼요. 나의 난이도에 맞춰서 진행을 해볼게요.
3, 2, 1, 0.
불날 것 같아. 와! 자, 다음은 손바닥으로 천장을 닦을 거예요. 자, 이렇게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해서 천장을 닦아주세요. 에헤라디야 이렇게 춤을 추듯이 움직여주세요. 자, 우리 손바닥 마찬가지로 손바닥이 밑을 향하게 되면 어깨가 말린 상태이기 때문에 열어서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자, 날개뼈도 사용해주고 우리가 평상시에 잘 쓰지 않는 모션이잖아요. 그래서 이 모션을 통해서 날개뼈의 움직임, 부드러워짐과 함께 등 근육을 쫀쫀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 움츠러들면 안 돼요. 우리 발레리나들처럼 우리 약간 이렇게 어깨를 끌어내리고 턱도 도도하게 살짝 들고 가주세요. 도도한 사람들이 등이 꼿꼿하잖아. 그죠? 우리 톡톡이들 항상 도도해집시다, 오늘. <laughs> 자, 우리 가슴을 가슴 자랑하듯이 활짝 열어주세요. 내가 최고야 이런 느낌으로 물을 퍼주세요. 자, 지금쯤 팔 전체랑 등이 막 뜨거워질 텐데 언니가 열심히 하면 쉬는 시간 드릴 거예요. 자, 이 동작 끝나고 언니가 쉬는 시간 특별히 드릴게요.
3, 2, 1, 0.
2, 1. 팬티 안 입었냐고요? 아니요, 입었습니다. 레깅스를 입었을 때 팬티 라인이 보이는 게 신경 쓰였다면 그 문제, 슈크림 팬티가 한 번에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레깅스 속 팬티, 이제 자신있게 입으세요. 신지니 슈크림 팬티. 자, 다음 동작은 백조 동작이에요. 자, 톡톡이들 백조 좋아해요? 자, 이렇게 끌어내립니다. 자, 언니 오늘 또 seamless 팬티 입었어요. 우리 항균 소재로 너무너무 좋으니까 앞광고 머릿속에 콕 저장해주세요. 톡톡이 마음속에 저장. <laughs> 자, 우리 저장하면서 백조도 함께 저장해야 돼요, 여러분. 일단 우리 할 건 해야지. 자, 겨드랑이를 끌어내리고 어깨를 끌어내려서 목선을 길게 빼주세요. 자, 우리 백조가 목이 길잖아요. 그 이유는 언니처럼 이렇게 겨드랑이랑 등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laughs> 누가? 백조가. 자, 우리도 백조처럼 계속 끌어내리면서 동작을 진행해 봅시다. 자, 팔도 팔이지만 우리 팔꿈치를 몸보다 약간 뒤로 놓아서 날개뼈를 사용해 줄 수 있는 동작 중에 하나예요. 자, 계속 굽은 등을 열어주고 등 전체를 사용해 줍니다. 자, 8가지 동작만 계속 저장해도 우리 등신이 될 수 있어요.
3, 2, 1, 0.
파이팅! 내 맘속에 저장! 자, 다음은 팔꿈치를 접었다가 위로 올릴 거예요.
다시 펴주고 and 올리고. 자, 너무 빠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자, 팔꿈치 마찬가지로 내 몸보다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팔을 필 거예요. 다시 위로 동작 반복을 해줍니다. 자, 그냥 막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은 팔보다 중요한 게 등 근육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모든 움직임, 나의 지금 움직이고 있는 팔의 움직임이 등으로 인해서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모든 내 온 정신을 등에 놓으세요. 등, 등, 등신, <laughs> 톡톡이 등, 등, 등. 자, 계속 가줍니다. 자, 겨드랑이를 바닥에서 누가 끌어당긴다고 상상하세요. 자, 바닥 밑에 두더지가 살아요. 두더지가 내 겨드랑이를 실을 붙여놓고 실로 막 겨드랑이를 끌어당긴다고 <laughs> 상상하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조여주세요. 자, 팔꿈치가 계속 몸보다 약간 뒤에 있고 가슴이 활짝 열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가슴 자랑하듯이 위로 약간 올리고 진행해주세요.
3, 2, 1, 0.
가슴 활짝. 자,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팔꿈치가 접혀 있죠? 연결해서 조일 거예요. 조이고, 조이고. 자, 너무 빠르진 않을 거예요, 오늘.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손바닥으로 무언가를 끌어서 가져온다고 상상. 자, 오늘은 가슴이 약간 열려있는 상태예요. 굽어있지 않고 열려있는 상태에서 이 모든 동작을 수행해주세요. 자, 지금 내가 팔꿈치 봤을 때 몸보다 앞에 있지 않게 몸보다 뒤에 있는지를 체크를 하고, 자, 가슴을 약간 열고 있는지도 체크를 해주세요. 자, 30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진짜 등 근육이 쫀쫀해진 느낌이 들고 있는데요. 와, 진짜 우리 안 좋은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있는 톡톡이들이라면 이것만 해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 거예요. 진짜 언니 믿고 따라와 보세요. 언니가 등신은 정말 자신 있거든요. 자, 우리 엄지손가락이 위쪽을 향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활짝 열어주세요. 와, 진짜 등 근육이 쫀쫀해지는 것 같아. 얼마 남지 않았어.
3, 2, 1, 0.
3초 동안만 더 힘내세요. 우와! 자, 이번에는 바람 밀기 동작입니다. 바람 손바닥 뒤로 해서 가슴 열고 밀어볼게요. 자, 톡톡이들 마지막 동작이에요. 자, 우리 마찬가지로 바람을 뒤로 밀듯이 가주시고, 자, 이때도 가벼운 바람을 상상하면 안 돼요. 진짜 거대한 강풍이 분다고 생각하세요. 자, 계속 뒤로 밀 거예요. 화이팅! 자, 우리 팔 뒤쪽을 향해서 계속 밀어주실 거고요. 자, 30초 후에는 손의 방향도 바꿔서 한번 가볼 거예요. 자, 지금 팔 뒤에 조금 더 집중해서 날개뼈 움직임. 자, 이번엔 손바닥이 정면, 여기서 뒤로 밀어봅시다. 그럼 조금 더 가슴이 열리죠? 자, 이번엔 날개뼈랑 가슴 앞쪽을 늘리는 거에 포커스를 놓아서 가볼게요. 자, 마지막 30초 화이팅해서 이번엔 손등으로 바람을 밀어볼게요. 자, 활짝 가슴을 열고 뒤로 밉시다. 자, 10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톡톡이들 마지막 동작이니까 우리 웃으면서 가보실게요. 자, 7초 남았습니다. 더 세게 바람 밀어주세요. 무거운 바람을 뒤로 밀고 가슴 끝까지 하세요.
3, 2, 1, 0.
1, 마무리! 아, 끝! 나 등신됐어, 엄마!
톡톡이들 오늘 등신 운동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는 하이파이브 가볼까요? 하이파이브! 예! 마지막 스트레칭까지 해주셔야 몸이 예뻐지는 거 알고 계시죠? 마지막 스트레칭도 함께 진행해볼게요. 자, 선 상태에서 양손 깍지를 껴주시고 팔을 위로 올려주세요. 자, 숨을 한껏 들이마시며 가슴을 열고 내쉬면서 둥그랗게 등을 말아서 등 뒤를 쫙 늘려주세요. 와, 이것만 해도 시원하죠? 왼쪽으로 몸을 회전시켰다가 오른쪽 가슴도 활짝 열어주세요. 그대로 정면 돌아와서 자, 이번에는 팔을 풀어서 손목을 잡아주세요. 내가 팔을 당기고 있는 쪽의 반대쪽 시선을 바라보면서 쭉 늘려줍니다. 5초에서 10초 정도 머물러주면서 팔 옆쪽과 뒤쪽 라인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반대쪽 손목 잡고 쭉 늘려 시선 반대 바라보실게요. 후 내쉬면서 팔을 더 많이 당겨오고 제자리. 자, 팔 위로 올려서 팔꿈치를 잡아주실 거고요. 옆으로 살짝 기울여주면서 옆구리랑 겨드랑이 전체를 늘려주세요. 다시 올라왔다가 반대쪽 팔꿈치 잡아서 옆구리랑 겨드랑이 한 번 더 스트레칭. 그대로 올라옵니다. 자, 양손 깍지 껴서 마지막 마무리 스트레칭. And 끝! 스트레칭 마무리! 톡톡이들 오늘 등신 운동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어떻게 운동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톡톡이들은 옆에 있는 비타민신지니 홈페이지에서 2주 챌린지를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운동 가이드가 되어드릴 거예요. 그 밖에도 저의 라이프 스타일이 궁금한 톡톡이들은 옆에 있는 제 인스타그램에 놀러와주세요. 톡톡이들 오늘 등 운동 열심히 따라해주시느라 너무 수고하셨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즐겁고 행복한 운동으로 만나요. 톡톡이들 안녕! 톡톡!